충북 음성군에서 서울로 이송 후 도주했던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 1명이 2시간여 만에 충북 청주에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20일 경찰 등에 따르면 이날 오전 1시께 음성 소망병원 환자복을 입고 서울 광진구 국립정신건강센터로 이송된 직후 택시를 타고 도주했던 A씨가 오후 3시께 충북 청주시 서원구 분평지구대 인근에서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최근 감염자 37명이 집단 발생한 소망병원에서 정신과 치료를 위해 입원 중이던 지난 18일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당시 구급대원이 수속을 밟기 위해 잠시 내린 사이 안전띠를 풀고 도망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방역당국은 A씨를 다시 국립정신건강센터로 이송해 격리 입원시킬 예정이며 A씨를 태우고 청주로 이동한 택시기사를 비롯한 접촉자를 확인해 진단검사를 시행할 계획입니다.